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워 포 사이버트론 킹덤 갈바트론입니다. 어, 갈바트론은 트랜스포머 극장판에서 처음 등장한 캐릭터로 어, 사망한 메가트론이 유니크론의 힘을 받아 새롭게 부활한 모습입니다. 극장판과 시즌쓰리에서 새롭게 구성된 디셉티콘의 수장으로 활약을 하는데 어, 넷플릭스 애니메이션에서도 후반부에 아주 깜짝 등장을 했었죠. 자, 그럼 킹덤 버전으로 등장한 갈바트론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갈바트론의 alt mode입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죠? 자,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런 식으로. 앞모습은 이런 모습. 윗모습은 이렇게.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되게 독특한데, 어, 그 전에 메가트론 같은 경우에는 총과 탱크로 변했었는데, 어, 갈바트론의 경우에는 굉장히 독특한 에스에프 레이저 탱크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과감한 변화를 준 모습인데, 어, 원래 모습이었던 메가트론의 느낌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게 특징이라면 특징이라 할 수 있겠네요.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주 독특한 모습입니다. 오. <laughs> 근데 요게 이 변신 형태가 그 지원 완구로 나왔었던 그 갈바트론의 그 모습을 그대로 답습을 하는데, 이게, 어, 그 전에 뭐 파워 오브 더 프라임 때 나왔던 갈바트론도 그렇고 옛날에 나왔던 제네레이션판 갈바트론 디럭스, 디럭스 사이즈의 갈바트론도 그렇고, 어, 요런 형태를 거의 띄지 않았었거든요. 제네레이션 버전은 일반 탱크, 그리고, 어, 파워 오브 더 프라임 갈바트론의 경우에는 약간 비행기 같은 애매한 형태였습니다. 근데 이 킹덤 버전은 원작 그 애니메이션 원판에 등장하는 그 갈바트론의 레이저 탱크를 굉장히 잘 묘사, 묘사해 준 것 같습니다. 아직도 생각나네요. 대관식 때 스타스크림이 왕관을 쓰다가 갈바트론한테 <laughs> 끔살당하는 그 모습, 요런 모습이었죠. 진짜 아, 멋있네요 이거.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이렇게 떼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떼고 보시면은 앞쪽에 이 갈바트론이 목에 차고 다니는 매트릭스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매트릭스까지 빼주면은 조금 더 완벽한 지원 스타일의 갈바트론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은, 보시면 이렇게 앞쪽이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데, 원래 그 지원 완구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그 사운드도 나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불빛, 사운드와 엘이디 기믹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어, 여기다가도 하나 넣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러면 아마 단가가 높아지겠죠. 네. <laughs> 그리고 킹덤 라인업으로 나와준 덕분에 역시나 세부적인 몰딩 디테일이 상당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어, 이상하리만치 웨더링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이 웨더링은 시즈 때만 나오고 그 이후에는 웨더링을 안 쓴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갈바트론의 경우에는 이례적으로 웨더링이 좀 들어가 있어요. 지금은 여기만 보이는데 나중에 가슴팍이나 이런 데 보면 이렇게 희한한 웨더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굳이 안 넣어줘도 됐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그 어디에도 없는 굉장히 특이한 레이저 탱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야, 이게 상당히 멋있네요. 참고로 이쪽에는 이런 식으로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 뒤쪽에도 이런 식으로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움직일 수는 있는데 조금 뻑뻑하게 움직이긴 합니다. 네. <laughs> 어쨌든 네, 갈바트론의 alt 모드였고요. 자, alt 모드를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갈바트론의 로봇 모드를 변신시켜 보도록 하죠. 자, 갈바트론 transform! 자, 먼저 이 갈바트론의 이쪽 부분, 이 부분을 분리를 시켜 주시고요. 이렇게 옆에다 두시고, 그리고 목에 있는 이 매트릭스도 따로 분리를 시켜서 순정 상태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단 이 뒤쪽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떼고 앞쪽에 있는 포대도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어, 이 부분은 갈바트론의 이온 캐논이 되는데, 자, 이 상태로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 잠깐 옆에다가 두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단 뒤쪽으로 와서 여기 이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뒤쪽으로 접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앞쪽으로 잠깐 와서 이 부분 양쪽에 이런 부분이 있죠. 여기하고 여기 이 부분을 앞쪽으로 떼서 분리시켜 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양쪽 이 부분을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내려서 여기 아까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당겨주도록 합니다. 그럼 이런 형태가 되죠. 자, 이 형태에서 뒤쪽에 있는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뒤쪽으로 넘겨주시고요. 아까 올려놨던 팔을 잠깐 옆에다 두시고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자, 돌려주시기 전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거든요. 조인트를 결합하기 전에 여기 이 부분을 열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 부분을 잡고, 이거 좀 뻑뻑합니다, 여기가. 자, 여기를 잡고 당겨서 뒤로 젖히면은 이렇게 갈바트론의 얼굴이 나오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를 잡고 이렇게 들어서 앞쪽으로 당겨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얼굴이 나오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아래쪽에 이 조인트, 아까 보여드렸던 이 조인트를 결합을 뒤쪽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 가슴팍, 가슴팍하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도 이쪽에 홈이 있죠. 여기다가 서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내려서 눌러주면은 이렇게 결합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이 뒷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주면은 상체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다시 뒤로 와서 보시면은 이 뒤쪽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떼서 이렇게 앞쪽 힌지를 이용해서 앞쪽으로 당겨주시고 이런 식으로 일직선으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안쪽이 이중 힌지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렇게 당겨서 안쪽에 이 조인트와 여기 조인트가 맞닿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서 결합을 해주면은 등 부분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까 양쪽에 있는 이 팔, 이 팔을 이렇게 올려주는데 보시면은 요, 아이고, 아이고, 이쪽에 조인트가 이런 식으로 있죠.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결합을, 결합을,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좀 뻑뻑하네요. 네. <laughs> 어쨌든 네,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들어서 결합을 시켜주면은 이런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옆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어깨 부분을 옆쪽으로 펼쳐주도록 합니다. 자, 이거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어깨 부분, 옆구리죠. 옆구리 부분을 넣어주시고 어깨 쪽을 이런 식으로 세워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팔 하기 전에 스커트부터 좀 불편하니까 접어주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그냥 안쪽으로 접어주시면 스커트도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캐터필러를 뒤쪽으로 당겨주시고, 그리고 팔을 여기 있는 조인트를 해체를 시켜서 이렇게 해체를 시켜서 펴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런 팔이 완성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안쪽에 있는 주먹을 펴주면은 한쪽 팔이 완성! 이거 자꾸 빠지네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도 캐터필러를 뒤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옮겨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을 해체를 해서 이런 식으로 빼주신 다음에 안쪽에 있는 주먹을 꺼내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양쪽 팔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다리! 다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상태까지 왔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그냥 반으로 분리를 해주신 다음에 안쪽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양쪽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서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여기하고 여기에 조인트가 있어요. 여기다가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떼서 이쪽에다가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다리까지 완성시켰고 스커트도 내려주고, 그리고 여기 아까 빼놨던 이온 캐논, 이온 캐논을 이쪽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빼놨던 총 두 정이 있죠. 요 총, 아이고 아이고, 이 총도 보시면은 여기 조인트에다가 이 뒤쪽, 이 홈 보이시죠? 이쪽에다 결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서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반대쪽도 이쪽 조인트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가트론이 좋아하는, 아니지, 갈바트론이 좋아하는 매트릭스까지 합격 목걸이를 걸어주면은 완성이 된 줄 알았는데 뒤쪽에 이 부분을 빼먹었네요. 네. <laughs> 이 부분까지 완벽하게 펼쳐주면은 드디어 갈바트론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상당히 듬직한 모습인데, 오. <laughs> 일단 리더급 사이즈로 나와줘서 사이즈가 생각보다 큽니다. 일단 정면은 이런 모습이고요. 옆모습은 이런 모습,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생겨서 생각보다 그 복잡하게 디자인이 된 상태예요. 전체적으로 일단 보라색이 굉장히 인상적인 갈바트론인데, 사실 메가트론이 죽었다가 부활한 모습이라고 하기에는 생김새가 완전히 다릅니다. <laughs> 일단 뭐 메가트론이 가지고 있었던 이런 이온 캐논에 대한 특징은 그대로 있는데 나머지는 그냥 다른 캐릭터라고 해도 될 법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사실 그래서 그런지 어, 아이디더블유 만화책 원작에서는 갈바트론이 메가트론과 전혀 다른 별개의 인물로 나오게 됩니다. 뭐 어쨌든 전체적으로 우리가 알던 그 지원 시절의 갈바트론의 킹덤스러운 디테일을 넣어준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아쉬운 게, 아, 이번 그 갈바트론이 하스브로 공, 공, 공정, 그러니까 조립 공정에 아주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보시면은 일단 눈으로 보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사실 어깨, 이 팔, 이 팔 부분이 공정 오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보시면은 이 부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사실 여기가 반대로 돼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깨가 좀 내려가 있는데 이 공정이 이제 조립을 하면서 이제 그 잘못 조립하다 보니까 얘가 좀 어깨가 내려가 있는 형태예요. 원래는 좀 더 올라와 있어야 되거든요. 어, 이런 실수를 하다니. <laughs> 요건 한 단순 불량이 아니라 진짜 완전 조립 불량이라 이, 거기다가 이게 현재 나와 있는 모든 갈바트론 물량이, 그러니까 모든은 아니고 한 구십 퍼센트의 갈바트론 물량이 다 이런 식으로 조립이 잘못되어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타카라판도 그렇대요. 이거는 무슨 <laughs> <laughs> 이게 무슨 이슈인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위치만 보면은 이런 식인데, 자, 어깨를 아이고 이런 식으로 돌려서 이렇게 맞춰주면은 디테일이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자, 위치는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이 위치가 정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위쪽이 매끈해야 되고 아래쪽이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이런 형태여야 되는데, 아, 이런 실수를 하다니 이거 다 리콜할 수도 없고요, 참. <laughs> 그래서 개인, 개별적으로 그냥 수리를 하는 선에서 이슈가 조금 되고 있다고는 합니다. 일단 저는 아직 수리를 안 한 상태인데 추후에 이 부분은 따로 떼서 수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뭐 어쨌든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 어, 갈바트론을 구매하실 분들이라면 이 부분을 조금 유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네요. 나중에 수정본이 나올 수도 있으니 음, 그 부분을 좀 기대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은 요런 상태로 나와줬습니다. 뭐 사실 이 상태도 비율이 나쁘진 않은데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비율이 단순 공정 문제 때문에 어, <laughs> 망가졌다니 많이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갈바트론은 저 이 부분을 떼고 이 부분까지 떼준 상태에서 봐야 진정한 갈바트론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음. <laughs> 지원 때 등장했던 그 갈바트론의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해줬습니다. 아, 이렇게 잘 내줬으면서 이 실수 하나 때문에 점수를 확 깎아 먹다니, 아, 너무 아쉽습니다. 진짜. 사실 수리하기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요런 나사 형태라. 네. <laughs> 어쨌든 아쉬움은 아쉬움이고 뭐 잘 나온 건 잘 나온 거니까 전체적으로 디테일이 상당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상체부터 한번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상체 디테일입니다. 와, 얼굴이 진짜 지원 스타일의 갈바트론을 그대로 잘 표현해 줬으면서 약간 나, 그 날카로움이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어우, 멋있네요. 아주 다부지고, 심지어 얼굴을 조금 확대해 보면은 이렇게 이 창백한 은색 특유의 얼굴도 굉장히 잘 나왔는데 윗부분이 이렇게 좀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진짜 몰딩 형태가 아니라 뭔가 조금 입이 움직일 것 같은, 살아 움직일 것 같은 그런 디테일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이, 멋있네요 진짜. <laughs> 자, 그리고 매트릭스. 갈바트론이 로디머스한테 매트릭스를 뺏긴 했는데 사용법을 몰라서 그냥 이렇게 짊어지고 다니죠. <laughs> 자, 이렇게 떼면은 조금 더 갈바트론의 몸체가 상세히 나옵니다. 디셉티콘 마크가 가운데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뜬금없이 킹덤 라인업인데 이렇게 웨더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 웨더링 색깔이 뭐 회색이라든가 검은색이 아니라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네요. 약간 그 갈바트론의 이 색에서 뭔가 좀 이게 칠이 벗겨진 듯한 그런 느낌이긴 한데 일반적인 웨더링보다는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아예 없는 게 더 좋았겠지만요. 네. <laughs> 그리고 팔 부분도 이렇게 웨더링이 들어가 있고, 아, 진짜 아쉬운 건 요 어깨 부분, 이 어깨 부분 공정만 조금 더 잘 정상적으로 나왔다면은 훨씬 더 멋있었을 텐데, 음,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보시면은, 어, 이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일단은 저는 이제 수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정상적인 위치만 좀 보자면은 이렇게 뒤쪽으로 돌려서 야. 자, 이 상태 어깨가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 오, 이렇게 되니까 조금 더 몸체가 비율이 더 좋아진 그런 느낌이죠. 오, 이거는 뭐 수정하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요 상태로 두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 가운데 요 부분 때문에 좀 신경 쓰이기도 하고 디테일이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져 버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 단점이 있지만 수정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비율만으로 이렇게 조금 음, 수정이 아니라 비율적으로 만족을 하기 위해서는 요 정도 방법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어, 어쨌든 자, 요 상태에서 계속 리뷰를 진행해 보면은 뒤쪽에 이런 식으로 캐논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요 캐논 같은 경우에는 킹덤 오리지널 디자인입니다. 원래는 이런 식으로 등, 그 등 부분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자, 이 캐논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두 개를 따로 떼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따로따로 있죠. 이렇게 겹쳐주면은 하나의 총이 됩니다. 이 총은 이쪽 손에다가 쥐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또 다른 오리지널 무기가 탄생합니다. 오, 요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냥 이 등 쪽에 이게 붙여놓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요 상태, 요 상태에서 이렇게 무기로 쓰는 것도 생각보다 괜찮긴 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무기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확실히 지원 스타일의 맥, 그 갈바트론을 굉장히 잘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삼백육십 도 회전도 아주 간단하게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어깨, 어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축관절이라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옆쪽으로는 이렇게 <laughs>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아무래도 변신 기믹 때문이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제약 없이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팔관절. 팔은 변신 기믹 때문에 이렇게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완전 접힘이 가능하고요. 손 같은 경우에는 이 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준, 써줬다는 게 느껴지는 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합니다. 야, 보통은 변신 기믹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가는 손에는 이런 기믹을 안 넣어주는데, 오, 갈바트론 또 예외입니다. 신경을 많이 썼네요, 진짜. 근데 외형 자체는 조금, 조금 애매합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상체, 상체 같은 경우에는 따로 움직이는 부분은 없는데 이게 자꾸 여기가 고정이 좀 약하다 보니까 자꾸 빠지네요. 네. 이 부분은 원래 빠지지 않는 게 정석입니다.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앞뒤로 움직이는 부분은 없고 허리만 이렇게 회전이 되는데 뒤쪽에 이 부분 때문에 좀 걸리죠. 예, 이 부분을 좀 올려줘서 가동만 체크해 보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까지 되는 관절이지만 걸리는 부분이 많아서 딱 요 정도까지만 회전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체 가동이었고요. 자, 다음은 하체 디자인. 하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동글동글하죠. 원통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 디테일이 역시나 살벌합니다. 상체는 상대적으로 조금 심심했는데 하체 같은 경우에는 각종 몰딩이 마구 들어가 있어가지고 디테일이 굉장히 섬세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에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오, 제가 좋아하는 요 종아리, 종아리 부분이 완벽하게 빈틈없이 들어가 있는 요 모습, 요 모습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야. <laughs> 자, 그리고 웨더링이 좀 들어가 있는데 이 다리 쪽, 이 다리 쪽에 좀 웨더링이 들어가 있죠. 근데 여기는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왜 넣는지는 살짝 의문입니다. 어, 지울 수 있다면 지워버리고 싶은데 음, 조금 <laughs> 막상 없애는 것도 조금 아쉽기도 하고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애매한 웨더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럴 거면 그냥 발도 똑같이 더럽게 해주든가. 네. <laughs> 웨더링은 대체 무슨 생각으로 넣었는지 모르겠지만 웨더링을, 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꽤 어필이 될 만한 그런 도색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커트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와줬고, 스커트가 아까 변신할 때는 이런 식으로 미사일처럼 나오게 되죠. 이 부분이 되게 머리를 잘 썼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이 스커트 역할을 해주면서 변신할 때는 고정핀의 역할도 해주거든요. 오, 이중으로 이제 역할이 있는 그런 좋은 기믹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그냥 갈바트론 특유의 발 디자인을 굉장히 현대적으로 잘 리파인하면서 나와준 그런 모습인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그 넘어짐을 방지하는 스토퍼도 있고요. 확실히 전체적으로 갈바트론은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느낌이 확 드네요. 자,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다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정직하게 올라가고요. 뒤쪽으로는 요 정도 올라가는데 뒤쪽에 좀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딱 여, 여기까지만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커트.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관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로 올려서 옆쪽으로 뻗으면은 요 정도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가동에 확실히 제약이 없는 그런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 축관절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죠. 축관절이 역대급으로.
<laughs> 몰딩 줄이만 이렇게 쳐져 있고 이쪽에 축관절을 넣는 요 센스, 어, 이건 정말 좋습니다. 갈바트론에 신경을 많이 쓰긴 했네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무릎 관절은 이렇게 정직한 구십 도까지 꺾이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발 같은 경우에는 따로 회전되는 부분은 없지만 접지를 위해서 이렇게 옆으로 회전이 되는 기믹이 있습니다. 변신 기믹을 쓰면은 이 정도까지 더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정석이 아닙니다. 요겁니다. 요거. 네, 딱 요 정도 가, 요 정도 각도까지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잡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오, 사이즈가 일단 리더급 사이즈라고 나와줬기 때문에 오, 일반적인 보이저급보다 훨씬 더 크긴 합니다. 네. <laughs> 거의 엠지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트랜스포머 워 포 사이버트론 킹덤 갈바트론 리뷰였습니다. 어, 과연 킹덤 라인업답게 굉장히 고퀄리티로 나와준 모습인데, 어, 사실 생김새는 스튜디오 시리즈로 나오는 더 무비판 외형이라고 해도 될 법할 정도로 원본 갈바트론을 굉장히 잘 표현해준 것 같습니다. 이 어깨 공정만 아니라면은 진짜 완벽한 마스터피스가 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 공정 하나 때문에 모든 평가를 다 깎아먹는 <laughs> 그런 결과를 초래한 것 같네요. 하지만 이 어깨만 제외하고서라도 그냥 제품 자체로만 보면은 상당히 퀄리티가 높게 나와준 제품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